전, 전. 이은숙. 너의 긴 머리와 체크무늬의 앞치마는 참 잘 어울렸고 거실 한쪽 쟁반 위에는 맛있게 익어갈 전들이 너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었다. 내가 건네준 구멍 숭숭 뚫려있는 뒤집개는 너에게 버거워 보였다. 달구어진 팬 앞에서 젓가락과 뒤집개로 전을 부치기 시작한 예쁜 너를 조금은 걱정스럽게, 조금은 신기하게 바라보고 있었다. 육전을 부치면서 엄마, 이 전은 부치기가 참 쉬워요. 그랬어? 녹두전을 부칠 때는 이 전은 고도의 기술이 필요해요. 그래. 꼬치전을 다 부치고 난 후 진짜 맛있게 보여요. 그랬구나. 어묵전을 부치고 난 후 나란히 나란히 줄을 맞추더니 너무 예뻐서 못 먹겠어요. 그럼 눈으로 먹어보렴. 끝없는 너와 나의 대화에 거실에는 웃음꽃이 시들지 않았다. 굵직한 바리톤 음성으로만 채워졌던 거실이 이제는 속삭이듯 들려오는 너의 목소리가 대신 채워주고 있다. 이런 수고로움으로 늘 바쁘게 움직였었는데 예쁜 너로 인해 짝이 딱 맞는 수이다. 새 식구가 들어와서 처음으로 맞이하는 설날 전 모습이다. 나의 목과 어깨가 피로회복제를 원하는 순간이었는데 새 식구의 제잘거림이 나의 회복제가 되었다.
다음 설날에는 어떤 응석과 속삭임으로 우리 집 바리톤 음성들을 잠 재우려나.